일. 일본 스마트폰판에서 진행된 인기투표에서 히나는 예순두 명의 캐릭터 중 일 위를 차지하였다. 이 게헨나 학원은 대부분의 학생들이 나사가 빠져있고 학생회장조차 삼 대 빡통 중 하나로 거론될 수준이다. 이 때문에 자연스럽게 대부분의 업무가 히나에게 몰리게 되어 히나는 게헨나의 소녀가장이라는 별명이 생겼다. 삼. 히나는 호시노에게 관심이 있는 듯한 묘사가 지속적으로 등장하는데 이 때문인지 일 주년편에서는 히나가 소파에서 자고 있는 호시노를 응시하는 듯한 장면이 등장한다. 사. 히나의 수영복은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쓰던 학교 수영복으로 추측되는데 이 수영복이 딱 맞는다는 묘사를 보면 히나는 초등학교 오 학년 이후로 성장하지 않았음을 알 수 있다. 오. 히나의 메모리얼은 유독 머리가 커 보이게 그려져서 유저들에게 자주 놀림감이 된다.
そんなにじっと見られたら、いくら私でも恥ずかしい。